밀타.
네.
이쪽 라인으로 갑시다. 이쪽 라인.
와카리마시다.
뭐 오질 않고 소리만 지르고 있어. 너는 어디 가냐? <laughs> 너 어디?
어, 나 어디 가냐?
<laughs> 저기 저거 씨. 미치겠네 진짜. 거기서 뭐해? <laughs>
형님.
야,
역시 많군.
아, 세 개 팀, 네 개 팀.
많아.
네가 와서 힘을 보탰어야지.
아, 가고 있습니다. 창고에 한 스쿼드.
야, 이 집 내 거야. 저리 가.
야, 알아서 잘 살아.
저리
나 뭐라고?
버기, 버기.
아, 버기 있는 거 알아.
아, 타고 나르시죠?
왜?
아, 그냥.
<laughs> 딴 데 가고 싶으신가 보다.
더 좋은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딴 데 가고 싶으느냐?
그래서옵니다.
십 초만 기다려보자꾸나.
갑니다.
십 초면 될 것이야. 한 놈이 오고 있어. 일로 오고 있어. 기다려봐. 버기 가지러 오고 있다고 지금. 두 놈이야, 두 놈. 두 놈이야.
이를 보겠사옵니다.
한 놈 기절시켰느니라. 레스토랑에 한 놈 더 있느니라. 너 왼쪽을 보거라.
어, 왼쪽으로 갈, 아니다.
글로 하나, 글로 하나 가려고 하고 있다 지금. 왼쪽, 아, 좀 더 나가서 보지 그러냐? 건물 왼쪽으로.
알겠사옵니다.
왼쪽으로 간.
나 뛰어내린다 이거.
거칠게 오냐, 레토나. 아, 레토나가 좋습니다.
하나 기절.
레토나가 좋고. 식별.
둘 기절. 밖에 있는 거 라스트야. 밖에 있어.
바뀌어, 알았어.
밖에, 밖에 있을 거야. 찾아봐.
오, 네, 레토나. 레토나 다른 팀. 다른 팀 우리 공격.
레토나 바깥에 하나 있을 거야. 올라와. 아! 어, 바로 사망, 바로 사망. 어우, 뭐야 이거 씨. 미친. 따개비, 아, 따개비란다. 그거 하나 있는 거 확인했어. 어. 왜 이렇게 안 죽어? 하나 기절이고.
아, 오만 사막 팔 다 쏜다, 지금 우리.
까비.
하나 기절. 개피. 한 대만 더 때려야 돼, 저거.
S 방향. 두 마리 뛴다.
개피인데, 저거, 아.
저기 두 마리 뛴다.
오른쪽에도 있어. 그거 봐, 내가 왼쪽 볼게. 우리, 우리 자기장이다, 이거.
잘한다. 잘한다.
야, 두 명 남았어. 왼쪽에 길리 슈트 하나, 오른쪽에 네가 보는 거 하나. 확인? 오케이?
왼쪽 길리.
왼쪽에 돌덩어리 하나 보이지, 저기. 백사십오에.
네.
아, 저기
거기 길리 슈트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어딨어? 아, 저 엎드리네. 나와봐. 아, 아니네. 둘 다 저기 있는 건가? 확인이 안 돼. 하나가 확인이 안 돼. 뒤에도 좀 봐봐.
거기 십팔, 십팔.
바위에서 빼꼼한다, 바위에서.
한 대. 걔도 한 대. 아, 한 마리가 안 보이네. 한 마리가. 아, 두 마리 다 있네.
아,
바위에요?
어, 두 마리 다 있어. 두 마리 다.
<laughs> 서로, 서로 바위. 양쪽 바위.
내밀자. 어차피 우리, 쟤네 우리한테 와야 되거든? 그냥 미리 빨아. 계속 미리. 드링크만 계속 빨아.
드린 거 없습니다.
야, 하나만 더 빨아, 야. 자, 라스트 하나. 쟤네 어차피 뛰어와야 돼. 아, 우리가 가야 되나?
우리가 좀 가야 된다.
연막 있어?
네. 어?
앞에다, 앞에다 뿌려.
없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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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습니다.
길리 슈트.
한 대도 못 맞히냐, 어떻게. 기절. 돌디나스, 돌디나스. 온다, 온다. 앞으로 온다. 한 대 더, 한 대 더. 한 대만 더. 끝.
예.
십.